다음 날 이삿짐 트럭을 타고 언덕길을 내려가면서 나는 그 언덕에서의 삶이 내겐 봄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다.
야.
꽃 시절이 모두 끝, 지나고 나면 봄빛이 사라졌음을 알게 된다. 천만 조각 흩날리고 낙화도 바닥나면 우리가 살았던 곳이 과연 어디였는지 깨닫게 된다. 청춘은 그렇게 한두 조각 꽃잎을 떨구면서 가버렸다. 이미 져버린 꽃을 다시 살릴 수만 있다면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요. 이게 문단에 이제 상 받고 난 다음에 드디어 그 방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탈출하는군요.
탈출하는
예.
그때 장면에서 이제 이거를
거예요.
네.
회고하면서 쓴 건데, 전 이걸 보면서 굉장히 위안을 받았어요.
음.
아,
사실 근데
어, 네, 경험.
갑자기 모, 목소리 떨리시네요.
어,
눈물도 고이셨어요.
어, 눈물도 보이시고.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어려웠던 시절은 청춘이었기 때문에 힘들었어도 버틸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음,
맞아요.
그게 탈피하고 나서 그때를 회고해 보면 힘들었지만 돌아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써있죠.
음.
사람이 너무 간악해요, 보면은. 근데 막상 돌아가잖아요. 또 되게 절절히 힘들 거예요.
아유, 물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그것마저 추억하고 싶은 게 사람이고 인간이고.
이거를 그러니까 추억이라는 건 그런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여러분, 백이십이 페이지에 불안한 청춘에게 들려주고 싶은 작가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언제 될 것 같은 이런.
들려주시죠.
네.
내가 서른 살 넘어까지 살아있을 줄 알았더라면 스무 살 그 즈음에 삶을 대하는 태도는 뭔가 달랐을 것이다.
아. 맞아.
이 말이
야우.
음.
뭐냐면 지금 고민이 많은 이십 대들이요. 내가 삼십 대가 되어보니 이십 대 시절은 정말 너무 그리운 시절이었다. 나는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않아요.
너무 빨리 가죠.
네.